우리가 정말 열광하는 브랜드들 있잖아요. 그 뒤에는 항상 뭔가 근사한 이야기가 따라붙죠. 뭐 불굴의 의지로 역경을 딛고 일어선 창업가라든지 운명처럼 다가온 어떤 발견의 순간, 아니면 수백 년의 세월이 만들어낸 깊은 역사 같은 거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던 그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사실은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거짓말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이 시간 브랜드들이 우리에게 들려주지 않은 그 이야기의 진짜 뒷모습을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아주 익숙한 브랜드부터 시작해 볼까요? 캘리포니아의 그 자유로운 감성, 바로 홀리스터입니다. 아마 이 로고 많이들 보셨을 텐데 그 아래에 아주 선명하게 새겨진 숫자 일구이이 이거 보이시죠? 아마 대부분 이걸 보면서 와, 이 브랜드 진짜 오래됐구나. 거의 백 년이 넘었네 하고 막연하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요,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네 자리 숫자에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제대로 파헤쳐볼 이야기를 만들어서 파는 아주 영리한 마케팅 전략의 결정적인 단서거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그 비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요즘 우리가 뭔가를 살 때요, 단순히 그 물건의 기능만 보고 사지는 않잖아요. 그것보다는 그 브랜드가 풍기는 어떤 이미지, 그 특유의 감성을 사는 거죠. 우리가 왜 명품에 열광하겠어요? 물론 품질도 좋겠지만 그것보다는 그 브랜드들이 수십, 수백 년에 걸쳐서 차곡차곡 쌓아온 자기들만의 고유한 이야기와 아우라에 매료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시간과 경험이 쌓여서 만들어진 브랜드만의 고유한 자산을 브랜드 헤리티지라고 부릅니다. 뭐 페라리나 에르메스처럼 정말 오랜 역사를 가진 브랜드들은 이런 헤리티지가 자연스럽게 생기죠. 근데 문제는 이 치열한 시장에 이제 막 뛰어든 신생 브랜드들입니다. 이들한테 수십 년, 수백 년이라는 시간은 기다려주질 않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아주 대담한, 어떻게 보면 좀 뻔뻔한 선택을 합니다. 역사가 없다고? 그럼 만들어내면 되지 하는 거죠. 이 경쟁에서 살아남고 우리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매력적인 이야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니까요. 지금부터 그들이 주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세 가지 전략을 아주 자세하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바로 과거를 발명하는 겁니다. 설립 연도를 수십 년 전으로 확 땡겨서 브랜드의 역사를 통째로 다시 쓰는 거죠. 아주 고전적인 수법인데 이게 또 기가 막히게 잘 먹힙니다. 자, 다시 홀리스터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홀리스터가 우리에게 공식적으로 들려주는 탄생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에 명문 예일대를 졸업한 존 홀리스터라는 아주 멋진 청년이 있었는데 그가 남부 캘리포니아의 작은 가게에서 서핑 의류랑 장비를 팔기 시작했다는 거죠. 어떠세요? 뭔가 젊음, 자유, 그리고 살짝 느껴지는 엘리트주의까지 딱 십 대와 이십 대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이야기 아닌가요?
하지만 이 모든 게 다 거짓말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홀리스터는 이천 년에 우리가 잘 아는 패션 기업 에버크롬비 앤 피치가 전략적으로 기획해서 만든 브랜드예요. 무려 칠십팔 년이라는 시간을 그냥 통째로 만들어낸 셈이죠. 이 전략이 얼마나 치밀했냐면 심지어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들한테까지 이 가짜 역사를 진짜인 것처럼 교육해서 직원들마저도 우리 브랜드의 오랜 역사를 철석같이 믿게 만들었다고 해요. 이 단 하나의 거짓말로 홀리스터는 수십 년의 시간을 단숨에 뛰어넘어서 깊이 있는 헤리티지를 가진 것처럼 보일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런 역사 만들기 전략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한 사례도 있습니다. 바로 고급 커피 브랜드로 유명한 바샤 커피인데요. 여기는 아예 없는 역사를 만들어낸 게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역사를 슬쩍 자기들 것처럼 가져왔습니다. 천구백십 년 모로코 마라케시의 다르엘바샤라는 궁전에 실제로 있었던 아주 전설적인 커피하우스의 이야기를 마치 자기들 역사인 것처럼 홈페이지에 쫙 풀어놓은 거죠. 뭐 처칠이나 루스벨트 같은 역사적인 인물들이 방문했다는 사실까지 교묘하게 엮어서요. 하지만 진실은 바샤커피는 이천십구 년에 싱가포르에서 설립된 완전히 새로운 브랜드라는 점입니다. 그냥 그 역사적인 장소의 컨셉과 인테리어만 빌려왔을 뿐 아무런 관련도 없어요. 근데 정말 놀라운 건요. 이 바샤커피의 창업자가 이미 이런 역사 빌려오기 전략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둔 경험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 유명한 차 브랜드 더블유더블유지티의 공동 창업자였거든요. 자, 화면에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그 수법이 정말 대단합니다. 로고에는 천팔백삼십칠이라고 떡하니 새겨져 있는데 실제 브랜드가 태어난 건 이천팔 년이에요. 그럼 저 천팔백삼십칠 년은 대체 뭘까요? 더 황당한 건 이 숫자가 브랜드와는 정말 일도 관련 없는 싱가포르 상공회의소의 설립 연도라는 겁니다. 그냥 오래돼 보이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려고 아무 숫자나 가져다 붙인 셈이죠. 자, 두 번째 전략입니다. 이건 단순히 설립 연도만 바꾸는 수준을 넘어서요. 브랜드의 탄생 자체를 아예 한편의 영화처럼 만들어버리는 신화 창조 전략입니다. 때로는 사실보다 더 진짜 같은 이야기로 사람들을 매혹시키는 거죠. 이 신화 창조 전략의 가장 대표적인 교과서 같은 사례가 바로 게토레이입니다. 이 탄생 이야기는요, 정말 한편의 각본 잘 쓴 스포츠 영화 같아요. 매번 후반만 되면 체력이 떨어져서 무너지던 약체 미식축구팀이 있었는데 비밀리에 개발된 기적의 음료를 마시기 시작하면서 연전 연승을 거두게 됩니다. 그러다 정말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라이벌 팀에 의해 그 음료를 도둑맞게 되고 결국 그 경기에서 처참하게 패배하고 말죠. 이 극적인 이야기는 게토레이를 단순한 이온 음료가 아니라 승리를 부르는 물약이라는 신화적인 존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이 신화의 하이라이트였던 바로 그 도난 사건은 사실 개발자인 케이드 박사가 직접 기획하고 연출한 자작극이었습니다.
그는 게토레이가 없으면 경기에서 진다는 이 공식을 사람들 뇌리에 아주 확실하게 새겨넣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런 쇼를 꾸몄고, 공교롭게도 그날 팀이 정말로 패배하면서 그의 계획은 완벽하게 성공해버렸죠. 이 치밀한 거짓말 하나가 게토레이를 전설로 만든 겁니다. 이런 신화 만들기는 혁신의 상징인 실리콘밸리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넷플릭스의 창업 신화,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공동 창업자인 리드 헤이스팅스가 비디오 연체료 사십 달러에 화가 나서 에이, 내가 더 좋은 서비스를 만들고 만다 하고 결심했다는 그 이야기요. 그런데 다른 공동 창업자인 마크 랜돌프가 직접 고백했죠. 그 이야기는 투자자들이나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 만들어낸 마케팅용 발명품에 불과했다고 말입니다. 심지어 차고 신화의 원조격인 애플도 비슷합니다. 스티브 잡스와 워즈니악이 허름한 차고에서 세상을 바꿀 컴퓨터를 만들었다는 이 이야기는 수많은 창업가들에게 영감을 줬잖아요. 하지만 정작 워즈니악의 증언에 따르면 그 차고는 본격적인 개발 공간이라기보다는 그냥 완성된 제품을 잠깐 테스트해보는 창고에 가까웠다고 해요. 이 사례들을 보면 가장 이성적이고 기술 중심적일 것 같은 아이티 기업들조차도 투자와 대중의 지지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얼마나 매력적인 이야기에 의존하는지를 알 수 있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전략입니다. 이건 아마 가장 예상치 못한 방법일 수도 있는데요. 바로 국적 세탁, 즉 브랜드의 뿌리를 속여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특정 국가가 가진 긍정적인 고정관념을 브랜드에 그대로 이식해버리는 아주 영리한 전략이죠. 대표적인 사례로 아이스크림 브랜드 하겐다즈를 한번 볼게요. 이 이름을 들으면 딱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깨끗한 자연, 그리고 고품질 유제품으로 유명한 덴마크나 스웨덴 같은 북유럽 국가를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정말 놀랍게도 하겐다즈의 고향은 북유럽의 목가적인 풍경이 아니라 미국 뉴욕의 브롱크스입니다. 심지어 하겐다즈라는 단어는 실제 덴마크어에는 있지도 않은 그냥 창업자가 듣기에 덴마크 말처럼 들리게끔 조합해서 만든 말이에요. 의도가 너무 명확하죠? 당시 최고급 유제품의 산지로 유명했던 덴마크의 이미지를 이용해서 우리 아이스크림은 그냥 평범한 미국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프리미엄 제품이라고 포지셔닝하고 싶었던 겁니다. 벨기에 맥주인 스텔라 아르투아 역시 이 전략을 아주 성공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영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광고를 철저하게 프랑스 영화처럼 만들었어요. 그 결과 영국 소비자들은 스텔라를 고급 프랑스 맥주라고 완벽하게 인식했고 프리미엄 맥주 시장에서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죠. 정작 스텔라가 생산되는 벨기에의 루벤은 네덜란드어권이라는 아이러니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브랜드들은 설립 연도를 바꾸고 신화를 창조하고 심지어 국적까지 빌려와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죠. 아니, 우리는 왜 이토록 명백해 보이는 거짓말에 기꺼이 지갑을 여는 걸까요?
그 해답은 바로 이 문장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공한 브랜드의 거짓말은 그 자체로 헤리티지가 된다. 일단 한 브랜드가 시장에서 확고하게 자리를 잡고 나면요, 초기에 만들어졌던 그 거짓말은 더 이상 진실과 거짓의 문제가 아니게 됩니다. 그 브랜드의 정체성을 구성하는 하나의 역사로 그냥 인정받게 되는 거죠. 우리는 팩트를 하나하나 검증하기보다는 그 이야기가 주는 감성적인 만족감과 매력적인 이미지를 구매하는 셈이니까요.
하지만 이 모든 화려한 이야기가 힘을 얻기 위해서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될 단 하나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제품의 본질적인 가치입니다. 만약 홀리스터 옷이 불편하고 게토레이가 아무 효과가 없고 하겐다즈가 맛이 없었다면 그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도 우리 마음을 움직일 수는 없었을 거예요. 결국 훌륭한 제품이라는 아주 단단한 기반 위에라야만 이야기라는 화려한 성을 지을 수 있는 겁니다. 기반이 없으면 언제든 무너질 수밖에 없죠.
오늘 우리는 브랜드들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그 달콤한 이야기 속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알게 됐습니다. 이제 이 새로운 시각으로 여러분의 옷장, 부엌, 그리고 일상 속 브랜드들을 다시 한번 바라보세요. 지금 당신이 아끼고 사랑하는 그 브랜드, 당신은 과연 그 제품에 돈을 지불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들이 정말 공들여 만들어낸 그 이야기에 기꺼이 매혹당하고 있는 겁니까?